친절한 선주씨가 드디어 최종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진실은 밝혀지고 모든 관계는 정리되는 순간입니다. 124화에서 남진의 핸드폰 속 동영상을 통해 상아의 살인 증거가 확보되었고 재판에서 상아의 모든 악행이 낱낱이 폭로되었습니다. 새쌍이 커플, 미주 우상, 선주 소우, 진주 태상, 이 모두 결혼을 준비하며 행복한 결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악은 응당한 처벌을 받고 선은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는 완벽한 권선징악의 드라마가 여기서 완성됩니다. 125화 최종회에서 진중배가 상아에게 너와의 가족 관계를 정리해야겠다. 내 이름은 이제 동상아가 되겠구나라고 선언하는 장면은 이 드라마의 핵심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혈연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면 진정한 가족은 사랑과 신뢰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입니다. 상아가 동상아라니 싫어요. 제가 동의 안 할 거예요 라고 끝까지 반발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은 상황에서 그녀의 의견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건축 사무실에서 선주가 엔딩이 아니라 이제 출발이죠라고 말하는 것은 이 드라마의 진정한 메시지입니다. 시련을 극복한 후에 찾아오는 진짜 행복, 그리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희망을 담고 있습니다. 상아는 살인죄, 150억 횡령죄, 폭탄 설치 등의 중범죄로 무기징역 또는 25년 이상의 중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진중배가 호적에서 완전히 제외시키면서 동상아가 되어 진씨 집안과는 영원히 인연이 끊어집니다. 끝까지 반성하지 않았던 상아는 감옥에서 외롭게 여생을 보내게 되며 그동안 저질렀던 모든 악행의 대가를 혹독하게 치르게 됩니다. 순애는 무단침입죄와 증거인멸죄로 벌금형을 받고 석방되지만 딸 상아가 중형을 받으면서 완전히 혼자가 됩니다. 그동안의 모든 악행을 뒤돌아보며 뒤늦은 후회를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남은 여생은 딸의 면회를 다니며 쓸쓸하게 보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는 자신의 잘못을 진정으로 깨닫고 조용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남진은 공범으로 7에서 10년의 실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끝까지 책임을 회피하려 했지만 모든 증거가 명확해서 변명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감옥에서 자신의 잘못을 뼈저리게 반성하며 출소 후에는 완전히 달라진 사람이 되어 조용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선주와 소우는 이 드라마의 진정한 주인공답게 가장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합니다. 125화에서 두 사람의 결혼식이 성대하게 치러지며 지금까지의 모든 시련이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결혼 후 두 사람은 진중배가 마련해준 새 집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며 진건축에서도 함께 일하면서 사업상 파트너이자 인생의 동반자로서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몇 년 후에는 아이도 생겨 진중배에게 손자를 안겨주며 진짜 가족의 따뜻함을 완성합니다. 선주는 더 이상 착한 사람이 바보 취급받는 캐릭터가 아니라 진정한 강함과 지혜를 겸비한 여성으로 성장합니다. 소우 역시 선주와 함께하면서 더욱 성숙한 남성이 되어 든든한 가장 역할을 완벽하게 해냅니다.
진주와 태상의 결혼은 정말 운명적인 이야기로 완성됩니다. 서로의 출생 비밀을 모른 채 사랑에 빠졌지만 결국 둘 다 오혜란의 자녀로 밝혀지면서 진짜 가족이 되는 기적적인 상황이 연출됩니다. 오혜란은 친딸 진주를 며느리로 맞이하는 기쁨을 누리며 태상과 진주는 동원이와 함께 정말 행복한 가정을 꾸립니다. 태상의 사업도 번창하고 진주는 시트콤 작가로서 성공하여 자신의 꿈도 이룹니다. 특히 동원이가 태상을 진짜 아빠로 받아들이면서 완벽한 3인 가족이 완성되고 오혜란도 손자를 얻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몇 년 후에는 둘째 아이도 생겨서 더욱 활기찬 가정을 이룹니다. 미주와 우상은 가장 복잡했던 혈연 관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며 새로운 가족을 완성합니다. 우상이 순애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결국 자신을 키워준 오혜란과 한마는에 대한 은혜를 더 소중히 여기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미주와 우상은 결혼 후 한마는을 모시고 살면서 진짜 효자, 효부 역할을 완벽하게 해냅니다. 한마는은 실제로는 친자식 없이 3명의 딸을 키웠지만 이제 우상이 진짜 아들이 되어주면서 말년을 편안하게 보내게 됩니다. 미주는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가족들에게 웃음을 선사하고 우상은 든든한 가장 역할을 하면서 한마는과 미주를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몇 년 후에는 아이들도 생겨서 한마는에게 증손자까지 안겨주며 4대가 함께 사는 화목한 대가족을 이룹니다. 혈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랑과 신뢰라는 것을 보여준 드라마였습니다. 진중배는 혈연인 상아를 버리고 선주를 진짜 딸로 받아들였고 오혜란은 입양한 아이들을 친자식보다 더 사랑했으며 한마는은 친자식 없이도 완벽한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상아, 순애, 남진 등 모든 악역들은 응당한 처벌을 받았고 선주, 소우, 진주, 태상, 미주, 우상 등 선량한 사람들은 모두 행복한 결말을 맞았습니다. 특히 끝까지 착하게 살았던 선주가 가장 큰 행복을 얻는 것으로 착한 사람이 결국 승리한다는 메시지를 명확히 전달했습니다. 드라마는 단순히 사건이 해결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모든 인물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 희망적인 메시지로 마무리됩니다. 진건축도 새롭게 도약하고 세상의 커플도 각자의 꿈을 이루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몇 년 후의 에필로그에서는 모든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화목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으로 드라마가 끝나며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며 친절한선주씨 125부작의 대장정이 완벽하게 마무리됩니다.